안녕하세요. 싹풀TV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새롭게 시도한 인문학 재테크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저는 시골에서 산골 마을에서 사남 이녀 중에 삼남으로 태어났습니다. 형제 자매들이 많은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또 산악지대이다 보니까 어린 시절에 들과 산으로 엄청나게 뛰어다녔습니다. 겨울이면은 사냥도 다니고, 요즘 아이들한테 얘기하면은 완전히 먼 나라 이야기, 우주 이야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요즘 세대 아이들하고는 너무나 격세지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사실 어렸을 때 게임이나 이런 것보다는 자치기하고 산 타고 다니고 산에서 토끼도 잡고 들판에서 사이나를 놔서 꽁도 잡고 그랬거든요. 그 정도로 이렇게 시골에서 막 자랐기 때문에 신체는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공부는 완전히 뒷전이었죠. 그랬던 제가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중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는 거의 뭐 학교 갔다 오면 책은 집어 던지니까 아침에 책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니까 부모님께서 책을 챙겨서 학교를 보내고 이렇게 했었는데, 중학교 때부터는 그래도 이렇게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위로 누님이나 형들이 있어서 맨투맨 같은 책도 사다 주고, 성문, 뭐 종합영어 이런 교재도 사주고, 저 중학교 때는 영어 사전보다는 좀 크고 또 두꺼운 삼위일체라는 영어 책이 있었는데 그거를 엄청 집중적으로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중학교 들어가니까 또 뭐 영어 공부를 엄청 많이 시켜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랑 8살 차이 나는 누님이 한 분이 계신데, 거의 그 시골에 흘러다니는 윷갓 있잖아요. 윷갓으로 머리통을 수없이 맞으면서 수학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영어는 주로 바로 위에 형님이 많이 이렇게 책을 사주고 큰형님이 책을 사주고 이렇게 해서 영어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그래도 공부를 학교 전체에서 이름을 날릴 정도로 꽤 잘했었습니다. 전교에서 석차를 볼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잘했었는데 제가 잘 풀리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니던 시대는 1970년대니까 새마을 운동 하던 시기였거든요. 애향 단장이 막 국기 들면 줄 맞춰서 학교 가기도 하고, 마을 앞에 길을 청소하기도 하고, 홈이나 삽 같은 거 가지고 와서 풀도 제거하고 애향활동도 하고 그랬었는데, 공부로 이렇게 쭉 갈 줄 알았는데 그때 당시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 취업만 해도 대단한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부모님께서 대학을 보낼 생각은 안 하시고 공무원을 시키려고, 공무원이 되면은 이 안정적으로 직장을 다닐 수 있고 수입도 안정적으로 나오니까 공무원이 최고라고 생각하셔 공무원을 거의 강제적으로 이렇게 시키려고 저를 그때 당시에 그나마 인기가 아주 좋았던 그 수도공고와 철도고등학교가 있었는데, 이 철도고등학교가 그때는 인기가 조금 더 좋았어요. 그래서 철도고등학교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자의반 타의반, 아니 완전 100% 타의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에 올라올 때도 서울에 단 한 번도 올라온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 큰형님 친구분이 공장에 다녔어요. 그 형님이 마을 큰형님의 친구분인데 서울에서 동거를 했었어요. 결혼은 하지 않았고 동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집에 가서 큰형님하고 둘이 1박 2일인가 2박 3일을 머물면서 용산에 있는 철도고등학교 교정에 가서 시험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중학교 때는 제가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철고는 뭐 당연히 합격을 했고요. 그때부터 이제 고생길이 시작됐습니다. 본가는 시골인데 서울에서 어린 나이에 이제 자취를 하게 됐죠. 거의 초기에 6개월 정도는 라면만 끓여 먹으면서 버텼던 것 같아요. 그러다 이제 이 몰골이 말이 아니니까 부모님께서 보급부대를 파견했는데, 보급부대가 바로 그 둘째 서열 2위 누님이었거든요. 누님이 그 학업을 포기하고 동생들을 챙기기 위해서 서울로 무작정 상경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살고 있던 동네가 그때 서빙고였거든요. 용산에서 멀지 않는 서빙고라는 곳에 산꼭대기 달동네 방을 하나 얻어서 살고 있었는데, 그 바로 옆에 칠성사이다 공장이 있었어요. 칠성사이다 뭐 병을 뭐 만들고 이렇게 포장을 하고 이런 공장이 있었는데, 누님이 바로 옆에 그 공장에 알바로 바로 취업을 하셔가지고 저 동생들을 이렇게 먹여 살리면서 그렇게 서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철도고등학교를 다녀보니까 철도고등학교가 공부하는 학교가 아니고 실업계 고등학교, 요즘으로 치면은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시골에서 그래도 꽤나 공부를 전교에서 날리던 친구들이 많이 모였어요. 전국 각지에서. 그랬는데 공부하는 내용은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좋은 대학을 가고 이런 게 완전히 아니었어요. 거의 뭐 수요일 날은 하루 종일 실습을 하고 공부 교실은 아예 들어오지도 않고 현장 실습도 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부는 완전히 뒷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부에 들어가서 그때 뭐 이 사춘기 끓어오르는 청춘을 운동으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간 곳이 유도부였는데 선배님들이 너무 낙법 배우라고 집어던져서 이 야리야리한 체격에 멍이 엄청나게 들고 다치고 해가지고 유도부를 탈퇴했어요. 탈퇴할 때도 중도 하차할 때는 그게 무슨 관례인지 엄청 얻어 터졌어요. 작별 인사로 이제 그 선배들의 따끔한 그 몽둥이 맛을 받고 헤어지는 거죠. 그리고 들어간 데가 이제 뭐 축구부, 태권도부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태권도를 취미를 붙여서 3년 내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수업만 끝나면은 실습장 옥상에 가서 태권도를 엄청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던 제가 철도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바로 하게 됐죠. 특성화 보니까 졸업과 동시에 바로바로 취업이 됩니다. 고등학교 3학년 2학기 때는 현장으로 바로 실습을 나가기 때문에 거의 뭐 공부는 안 했다고 보면 되죠. 실습 나가서 실습비 받고 그 재미에 학교 생활은 거의 잊어버리고 졸업식 때 나중에 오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저희들이 85년도에 졸업을 했는데 1월 10일에 졸업했어요. 그래서 보통은 2월 달에 졸업을 하는데 1월 10일에 졸업하니까 1등으로 졸업식을 한 학교가 됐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절도공무원, 일반직 공무원 생활을 4, 5년 하다가 군대를 가게 됐죠. 제대하고 나서 복직을 해서 공무원 생활을 또 했죠. 하다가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오장육부가 불규칙적인 생활과 음주로 식사도 제대로 못하는데 술을 많이 마시다 보니까 속이 많이 상해서 휴직을 하게 됐어요. 그때가 말단 공무원이었는데 공무원 신분에서 신분 상승할 수 있는 방법은 시험을 통한 방법이 있더라고요. 공무원 시험은 9급 시험하고 7급 시험이 있었어요. 7급 시험은 거의 고시 수준이라 굉장히 어려웠죠. 그런데 제가 말단 공무원인데 9급인데 시험 준비할 때는 8급 대우 뭐 이렇게도 됐었는데 7급 시험을 준비를 했었어요. 그때 7급 시험을 붙으면은 이제 두 계단 점프를 하니까 도전을 했었는데 시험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보기 좋게 떨어졌고, 씨름하고 있던 차에 또 어떤 인연이 돼서 고시 공부의 길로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공무원에서 꽃은 아무래도 행시니까 행시를 준비할까 했었는데, 행시는 과목이 너무 넓고 상이해서 도저히 넘을 산이 아니더라고요. 어떤 게 좋을까 하다가 이제 자격증을 추천받았고 자격증을 준비하게 된 게, 그때 이제 공무원 시험 볼 때는 검찰직, 세무직 이 두 개를 검토하다가 검찰직은 조금 알아보고 조금 더 취향이 맞다고 판단된 세무직을 도전했는데 떨어졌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렇다면은 거기서 물러설 수는 없었으니까 이쪽 계통의 자격증을 따보자. 그래서 준비한 게 이제 세무사 된 거죠. 세무사 공부를 하게 된 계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세무사 공부를 하게 된 것은 학교 고시반에서 먼저 시작을 하게 됐는데, 고시반에서 제가 두 번째 시험에 1차를 바로 붙어버렸어요. 그 이유는 이제 제가 군대를 카투사를 갔다 와서 그래도 영어가 비교적 강했기 때문에 영어에서 점수가 아주 좋게 나와서 1차를 두 번째 반에 바로 붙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만하게 됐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2차는 바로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이 마인드가 썩기 시작했어요. 시험에 대한 그런 벽을 느끼고 포기를 했었어요. 그때 뭐 이미 30대 초반 이렇게 됐으니까 출판사에 취업을 했었어요. 일반 직장인의 생활로 이렇게 살아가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거의 1년 넘어서던 시절에 일과를 마치고 친구랑 같이 영등포 쪽에서 종로파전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소주를 한잔 하고 있는데 친구의 친구가 또 술을 마시러 들어왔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친구의 친구니까 둘이 이렇게 합석을 하게 됐어요. 야, 우리 같이 한잔 하자. 그래서 넷이 같이 술을 마시다 보니까 그 친구의 친구가 신림동에서 사시를 공부하다가 실패해서 일반 직장인의 삶을 이제 시작한 그런 단계였는데, 신림동 고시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막 해줬어요. 윗동네로 가서 열심히 하면은 한번 해본 경험도 있고 하니까 너는 충분히 붙을 수 있을 것 같다. 고시촌을 한번 가봐라. 이렇게 추천을 해줘서 다시 이렇게 열정이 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옷가지만 딱 챙겨서 신림동으로 데려다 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신림동 갔던 데가 정말 산 바로 밑에였어요. 출판사도 1년 넘게 다니고 해서 이 돈을 밑천으로 마지막 불꽃을 살라보자 해서 성공의 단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친구한테는 귀한 인연이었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세무사 업무를 시작한 지가 벌써 20년이 넘게 하고 있는데, 제가 어느덧 뒤돌아보니 내일 모레 60이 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거의 은퇴 얘기를 많이 하고, 은퇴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방법을 많이 찾고 그러거든요. 저 또한 은퇴 이후의 삶을 생각하게 됐어요. 언제까지 숫자를 다루면서 살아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야기를 나눌 인문학 재테크거든요. 우리나라가 이미 노령화 시대에 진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인문학 재테크는 시중에 그 재테크 강좌는 많아요. 저희 인문학 재테크 과정은 좀 콘텐츠가 색다르게 완전히 다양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은퇴 이후 60부터 70, 80까지 이 긴 시간 어떻게 건강하게 효율적으로 보낼까가 엄청난 화두로 다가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좌는 인생 후반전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람차게 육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이렇게 인문학 재테크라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하게 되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교류하는 모든 분들이 내적으로 교류하면서 특이한 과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통 재테크 하면은 경매만 생각하잖아요. 저희 과정은 경매는 이제 일반적이고 조금 더 이 과정이 성숙이 되면은 사업체도 경영해 볼 생각입니다. 20년 넘게 세무사를 하면서 사업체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비즈니스를 해왔기 때문에 저 또한 비즈니스나 사업의 어드바이스를 충분히 해줄 여력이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러한 2단계 수익 창출 전략인 사업체 경영도 고려하고 있습니다.